성도 여러분, 주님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일월 순복음 분당 뉴스입니다. 우리 교회는 지난 이일부터 육일까지 대성전에서 열린 축복의 문을 여는 이천십칠 신년 축복 성회를 통해 말씀과 기도로 희망찬 새해를 시작했습니다. 자세한 소식을 이다슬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우리 교회는 지난 이일부터 육일까지 축복의 문을 여는 이천십칠 신년 축복 성회를 개최하고 믿음의 행진을 시작했습니다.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이천십칠 년 한 해를 살아가기 위해 성회 첫날부터 뜨거운 기도와 찬양으로 대성전을 가득 메웠습니다.
십사 교구, 십오 교구, 경배. 내일 모르고 모레 모르는 겁니다.
이태근 목사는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사 절의 말씀에 근거해 염려하지 마세요 라는 제목으로 첫째 날 신년 축복 성회를 인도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 모든 것을 아시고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모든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할렐루야.
이태근 목사를 필두로 오륜교회 김은호 목사가 예레미야의 기도, 중앙선교교회 한기채 목사가 룻 이펙트, 거룩한 빛
하나님이 아무리 우리에게 약속했을지라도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내 마음의 보좌에 왕으로 모시기를 다짐하시는 분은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광성교회 정성진 목사가 왕을 모셔야 합니다를 제목으로 각각 말씀을 전했습니다.
늘 불평하고 비판하는 사람들은 되는 일이 없고 역사 가운데 사라져버렸어요.
또한 사 일에는 위성을 통해 이영훈 목사가 말씀을 전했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것입니다. 주님, 복받은 인생 살기 원합니다.
성회에 참석한 성도들은 이천십칠 년을 믿음으로 무장하고 가나안 땅을 정복해 나아가기를 소망하며 설교 후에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한마음으로 나라와 민족을 위해, 교회를 위해, 가정을 위해 뜨겁게 기도했습니다.
지난 이십일 지구촌에 소외되고 굶주린 이웃들을 돕기 위해 굿피플 러브 콘서트가 우리 교회 대성전에서 개최됐습니다.
국제구호개발 엔지오 굿피플이 지구촌 곳곳에 소외되고 굶주린 이웃들을 돕기 위해 굿피플 문화 홍보대사 및 뮤지션들과 함께 진행하는 만원의
오늘은 기필코 기적은 일어납니다. 좋은 일이 있을 것입니다.
앞뒤에 계신 여러분과 한번 아, 오늘 참 좋은 날입니다.
기적 러브 콘서트를 지난 이십 일 우리 교회에서 개최했습니다.
정말 잘 오셨습니다 하고 인사 나눠보시면 어떨까요?
굿피플 홍보대사 박윤신 아나운서의 사회로 진행된 러브 콘서트는 씨씨엠 듀오 찬양사역자 사랑이야기, 씨씨엠계의 가장 사랑받는 싱어송라이터 유은성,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씨씨엠 아티스트이자 축복송을 작사 작곡한 찬양사역자 송정미 교수가 참여해 아름다운 하모니로 성전을 가득 채웠습니다. 이날 러브 콘서트에 참석한 우리 교회 성도들은 굿피플 후원 신청서를 작성하며 전 세계 굶주린 이웃들을 돕는 일에 마음을 모았습니다.
이렇게 나누면은 우리가 생각한 거 이상의.
러브 콘서트에 앞서 이태근 목사는 강도 만난 현대인에 대해 설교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나눔의 기회를 놓치지 말자고 강조했습니다.
능력도 받고 사랑도 받고 매일 삼백육십 번 받았어요. 오늘은 자비를 베푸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교회와 성도들은 굿피플을 통해 만성적인 가난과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우리 이웃들을 돕는 일에 최선을 다하기로 했습니다.
그 밖에 우리 교회 단신입니다. 우리 교회는 지난 삼 일 바울성전에서 이천십칠 시무예배를 개최했습니다.
끊임없이 여러분의 달란트가 개발되고 끊임없이 여러분들이 improve 되고
이날 예배에는 우리 교회 교직원을 비롯해 도촌종합사회복지관, 은혜유치원, 여의도 순복음 양평기도원 관계자와 직원들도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이천십육 년도 가을학기 분당 양육 수요 예배가 지난 팔 일 베들레헴 성전에서 드려졌습니다.
여러분 마음속 불안도 염려도 근심 다 내어쫓고
예배에 참석한 이태근 목사는 말씀의 힘에 대해 설교하며 평신도 사역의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하나님 의로움이 나타나서 우리부터 먼저 회개하고 개혁하고 정확해 오늘도 하나님께서 오늘 마음을 다 같이
한국기독교 총연합회 이천십칠 신년 할애 예배가 지난 십 일 한국기독교연합회관 삼 층 아가페홀에서 개최됐습니다. 기하성 제일 부총회장 이태근 목사는 사회를 맡아 예배를 인도했습니다. 성남시 기독교연합회가 주최하는 함께하는 이천십칠 년 성남시 신년예배가 지난 구 일 성남시청 삼 층 한누리홀에서 개최됐습니다.
긍정적으로 우리 민족은 성장할 수 있다.
이태근 목사는 긍정적인 말은 운명을 바꾼다라며 은혜로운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우리 민족은 희망이 있을 수 있다. 우리 민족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 우리가 주관하는 조찬 기도회를 기도하는 가운데 사랑하는 마음으로 목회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정을 다스리고 사랑하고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지난 이십삼 일 이비스 앰배서더 수원호텔에서 열린 이천십칠 수원시 지도자 조찬기도회의 강사로 초청된 이태근 목사는 서로 사랑하자에 대해 말씀을 전했습니다. 지난 십 일 이태근 목사는 여의도 순복음 신안산교회에서 열린 신년 축복 여리고 기도 대성회의 주강사로 초청돼 말씀을 전했습니다.
풍성한 복 주시는 귀한 성회 믿음이 채워지면서 그것이 기적으로 변합니다.
지난 이십삼 일 경기도 동탄에 위치한 동탄순복음교회에서는 신년 축복성회를 개최하고 이태근 목사를 초청해 예배를 드렸습니다.
여러분이 이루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이루어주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태근 목사는 이천십칠 년 첫 해외 선교지로 필리핀 다바오 지역을 방문했습니다. 이번 성회는 필리핀 민다나오 지방회와 다바오 홀리그라운드 교회에서 순복음의 뜨거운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고자 이태근 목사를 초청해 성사됐습니다. 이태근 목사는 필리핀 하나님의 성회 민다나오 지방회 소속 목회자를 대상으로 두 번에 걸쳐 설교 세미나를 인도했고 푸뉴마 선교대학원 개원 예배와 홀리그라운드 교회 부흥성회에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보다 자세한 소식은 다음 주 분당 스크린에서 반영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성도 여러분 고맙습니다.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이월 되시기 바랍니다.